안녕하세요. 교실에서 배우지 못한 바이오 이야기를 전하는 와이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새로운 기술이 나타나기까지 수면 아래에서 적게는 수십 년, 길게는 수백 년간 호기심과 집념을 가지고 매진했던 기초과학 이야기를 소개했습니다. 인류에게 혜택을 주는 기술로 발전하기까지 수면 아래에서 기여한 기초과학의 사례 중 한 가지를 소개한 거죠. 이제 신경외과 어느 병원에 가든 뇌를 모니터할 수 있습니다. 뇌를 해부하지 않고도 뇌 기능 이상의 원인을 찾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죠. 해상도의 한계와 뇌의 복잡성 때문에 완벽하게 진단할 수는 없지만 대화와 행동 관찰로 환자의 뇌 상태를 탐색할 수밖에 없었던 과거에 비하면 크게 발전한 거죠. 지난 영상을 통해서 저는 어떤 기술도 홀연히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마치 꼬리에 다른 하나의 입이 물리는 것 같은 형국이 반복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기술을 만들어갈 기초 이론이 완성되어진 거죠. 과거에 쌓아놓은 결과에 호기심과 추론을 더해가면서 발전해온 것입니다. 오늘날의 과학기술의 꼬리가 다음 세대의 어떤 기술의 입에 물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예측 불가능하죠. 그것은 후손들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할 뿐이죠. 어쨌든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기술의 기저에는 오랜 시간 호기심과 집념을 가지고 매진했던 기초과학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모든 기술이 그렇죠. 그런 사례 중에 또 하나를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전 세계인이 주목한 뉴스가 있습니다. 무하마드 알리가 파킨슨병에 걸렸다는 소식이었죠. 무하마드 알리는 이미 말과 동작이 느려졌고 진전이 있었습니다. 원치 않는 손떨림을 의학용어로 진전이라고 한대요. 손떨림 증세를 전 세계인이 뉴스를 통해 보았죠. 파킨슨병이라고 합니다. 무하마드 알리로 인해서 파킨슨병의 증세를 접했고 병명을 알게 된 사람들이 당시 대다수였을 겁니다. 병명을 접한 후 사십 년가량이 지났습니다. 우리는 이제 파킨슨병의 증세를 보이는 분들을 이웃에서 볼 수 있습니다. 치매, 뇌졸중으로 인한 중풍과 더불어 파킨슨병이 삼 대 노인성 질환이라고 합니다. 육십 세 이상 인구의 일 퍼센트나 파킨슨병에 걸린다고 하네요. 그만큼 사회적 비용이 크게 요구되는 질환인 거죠. 오늘은 파킨슨병의 기승전을 소개하겠습니다. 치료제를 찾기에 앞서 어떤 과학적 과정이 필요한지에 대한 소개가 될 것 같네요. 모든 증후군의 치료제 발견 과정의 기승전결을 소개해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파킨슨병의 사례를 통해 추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과정이 유사하니까요.
인류를 이롭게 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과학은 사랑과 인내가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저는 말하곤 합니다. 세심하게 관찰하고 데이터를 모으고 모아진 자료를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공통점을 찾아내는 것. 그것이 과학의 시작입니다. 오늘 소개할 파킨슨병을 진단하고 원인을 찾고 치료제를 구하는 과정에도 바로 그 사랑과 인내가 있었습니다. 파킨슨병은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하는 뇌의 특정 구역의 신경세포들이 점차 죽어가며 생기는 뇌질환이라고 합니다. 제임스 파킨슨의 사랑과 인내가 없었으면 파킨슨병이 지금 세상에 있었을까요? 모르겠네요. 파킨슨이 환자들의 증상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데이터를 모으고 공통점을 찾아내지 않았다면 원인을 모른 채 엉뚱한 치료법을 적용시킬 수도 있었을 겁니다. 증세가 혈관 질환인 중풍과 너무 유사했으니까요. 그 이후 누군가 다른 사람이 발견했다면 병명이 파킨슨 병은 아니었겠죠. 네, 그렇습니다. 파킨슨병을 처음 발견한 이가 바로 의사 파킨슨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백여 년 전 천팔백십칠 년 An Essay on the Shaking Palsy라는, 우리말로는 오돌오돌 떠는 중풍에 관한 사례라는 제목의 보고서가 발표됩니다. 영국인 의사 제임스 파킨슨이 임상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본인의 진료소와 지역에서 관찰한 여섯 명의 사례를 묶어서 임상보고서를 발표했죠. 제임스 파킨슨은 그 사람들의 증세가 중풍과 다르다고 생각하여 관찰 결과를 모아 보고한 것입니다. 세심하게 관찰하고 데이터를 모으고 모아진 자료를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공통점을 찾아낸 거죠. 파킨슨이 보고한 사례 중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찾아올 당시 그 남자는 칠십이 세였습니다. 나를 찾아오기 십이 년 전쯤 그 남자는 왼쪽 손과 팔에 힘이 없어짐을 느꼈다고 합니다. 삼 년 정도 지나서 오른쪽 팔에도 힘이 없어지고 몸이 떨리고 말하는 것도 어려워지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 삼 년이 지나서 다리에서도 같은 증상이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손에서 약간의 미묘한 떨림이 생기는 것이 사례자들에게 공통적으로 시작된 증상이라고 합니다. 병이 좀 더 진행되면 구부정해지고 발가락 봉우리로 걸음을 걷게 된다고 하죠. 넘어지지 않으려고 앞으로 내딛는 경향이 있었고 급기야 근육이 통제되지 않아 환자들은 먹고 삼키기도 어려워지게 된다고 합니다. 장의 활동도 느려지고 결국에는 모든 근육이 통제 불가능하게 되면서 원치 않는 떨림, 즉 진전으로 잠도 잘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세심하게 관찰한 파킨슨은 중풍이 아니라고 확신했겠죠. 그리고 공통된 증상들을 논문을 통해 기록했습니다. 물론 파킨슨이 스스로 파킨슨 증후군 또는 파킨슨 병이라고 이름을 붙이진 않았습니다. 학계의 주목도 받지 못한 채 오십여 년의 시간이 지나갑니다.
어느 신경과학자가 파킨슨 병이라는 진단명을 처음 사용합니다. 장 마르탱 샤코라는 프랑스 신경과학자였습니다. 그는 파킨슨이 논문을 통해 보고한 사례들이 중풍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한 것이죠. 파킨슨병이 중풍, 즉 뇌졸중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빼박의 사례들을 풍부하게 발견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증세를 알았으니 원인을 알고 싶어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죠. 다수의 의사나 과학자들은 중풍과 증상이 다르니 발병 원인도 다를 것이라고 추론했습니다. 그러나 쉽게 원인이 찾아지진 않았습니다. 신체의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어야 파킨슨병에 걸리는지에 대한 뚜렷한 증거를 찾지 못했죠. 전력 투구했겠지만 쉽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고요? 당시에는 뇌를 촬영할 수 있는 영상 기술이 없었으니까요. 그러던 중 천구백십팔 년 중요한 발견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나라 삼일운동이 있던 직전해군요. 천구백십팔 년 파킨슨 증후군을 앓는 환자 아홉 명의 뇌를 부검해본 한 의사가 특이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심하게 관찰하고 데이터를 모으고 모아진 자료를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공통점을 찾아낸 또 다른 연구자가 나타났군요. 파킨슨병을 앓는 환자들의 뇌의 어떤 부분이 정상인들과 다르다는 것을 그는 발견했죠. 중뇌의 흑질이 정상인들과 다른 것을 발견합니다. 신체의 한쪽만 파킨슨병을 앓는 환자는 반대쪽 흑색질만 다르다는 것을 발견한 것은 파킨슨병의 원인에 대한 확신을 갖는 계기가 됩니다. 의사 파킨슨이 파킨슨 증후군을 발견한 이후 백 년이 지나서야 문제의 원인을 찾을 수 있는 실마리를 얻은 거죠. 파킨슨병의 원인이 뇌세포의 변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중뇌의 어떤 부분이 변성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최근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흑질 뉴런의 수가 정상인의 이십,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되면 파킨슨병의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육십 퍼센트 이상 정도의 소실 이후에는 증상이 명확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흑질이 어디 있는지 우리 모두 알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한 통의 수박을 놓고 밑에서 주먹을 넣었다고 가정했을 때 주먹이 있는 부분에 흑질이 있다고 합니다. 수박을 전체 뇌라고 생각하면 수박 껍질은 대뇌 피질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밀어넣은 주먹 부분에 여러 개의 뇌의 중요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흑질이라고 합니다. 밀어넣은 주먹 위치에는 해마, 편도체, 기저의 흑질과 같은 중요 구조물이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모두 생존에 중요한 뇌의 구조물이죠. 인간다움이자 인류 문명의 힘은 생각에서 나오죠. 과학은 오늘의 발견이 내일 실험해야 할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언제나 그랬습니다. 의미 있는 결과를 얻자마자 다시 도전할 일이 생기죠. 왜 그 부분이 변성되었는지 알고 싶어지죠. 뇌의 흑색질 부분의 변성이 파킨슨병 환자에게 공통적 증후라는 것이 발견되는 시점에는 신경 전달 물질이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뇌를 물질이 통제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 못한 거죠. 천구백이십일 년 오토 레비가 중요한 발견을 합니다. 심장을 흥분하게 하거나 억제하게 하는 것이 물질이라는 것을 알아낸 발견을 하죠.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하는 화학적 물질이 신경계를 통제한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과학사에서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 덕분에 레비는 천구백삼십육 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죠. 그 발견 이후 과학자들은 경쟁적으로 신경 전달 물질을 연구합니다. 파킨슨병도 어떤 신경 전달 물질과 관계 있을 거라는 추측 아래 스크리닝을 시작했죠. 드디어 도파민을 찾아냅니다. 파킨슨 환자의 뇌에 있는 도파민 양이 정상보다 낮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정상인보다 십 퍼센트 이상 낮으면 증상이 나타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발견이 일어난 시점이 천구백오십 년대입니다. 중뇌의 흑질 부분이 정상인과 다르다는 것을 발견한 후 물질을 찾는데 삼십 년을 소모한 것이죠. 파킨슨이 파킨슨 증후군을 보고한 이후 백삼십 년이 지난 즈음 도파민 부족이 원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이제 치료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치료하냐고요? 도파민이 부족해서 병에 걸렸다면 도파민을 투여하면 되겠다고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임상이 문제입니다. 임상을 통과해야 치료제가 제대로 개발될 수 있겠죠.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인위적으로 도파민을 방출하는 신경세포를 파괴할 수 있어야 동물 실험이 가능합니다. 중뇌의 흑색질에서 도파민 방출세포만을 선택적으로 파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어떤 과학자가 도파민 방출세포만을 선택적으로 파괴할 수 있는 물질을 찾습니다. 쥐에게 이 물질을 주사했더니 예외 없이 파킨슨병 증상을 보였습니다. 이 물질이 도파민성 뉴런, 즉 도파민 방출 신경세포만을 선택적으로 파괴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결과를 보여준 거죠. 육 하이드록시 도파민이라는 물질이었습니다. 신경독으로 작용하는 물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구조는 도파민과 매우 유사한 물질이라고 합니다. 도파민과 유사한 육 하이드록시 도파민이라는 물질은 신경독으로 작용하여 도파민 방출 신경세포를 선택적으로 파괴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도파민 방출세포를 선택적으로 파괴한 후 치료제 가능성 있는 약제를 주입하여 증상의 유무를 판단하면 되니 이제 임상이 가능합니다. 도파민 방출세포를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물질을 찾은 것은 치료제를 스크린하는 과정에서 파킨슨병의 발병 원인을 추론하게 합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파킨슨병은 다른 신경학적 또는 심리학적 장애들과 달리 유전성이 비교적 낮다고 하죠. 환자들에겐 파킨슨병에 걸린 친척들이 있는 경우가 드물다고 합니다. 아직 분명하진 않지만 환경 내의 뭔가가 파킨슨병으로 진행되게 한 건 아닐까 생각하게 합니다. 그런 환경 요인들로 가능하게 하는 것은 뇌의 특정 부위로 가는 혈류를 차단하는 것, 특정 약물과 독에 대한 장기간 노출, 그리고 뇌염이나 기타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 이런 것들을 포함시킵니다. 동물이 파킨슨병의 원인일 가능성이 우연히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젊은 사람들 여러 명이 파킨슨병 증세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공통적으로 헤로인과 유사한 약물을 복용한 후 파킨슨병의 증상을 나타냈다고 하죠. 이렇게 병에 대한 임상 연구가 쌓여져 가고 있으니 언젠가는 보다 분명한 원인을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파킨슨병 치료제는 뭘까요? 찾았을까요? 뇌 안에서 도파민으로 변형되는 약물을 찾았죠. 레보도파라는 물질입니다. 레보도파로 파킨슨병을 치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부작용이 있습니다. 레보도파가 뇌 안이 아니라 뇌 밖에서 도파민으로 바뀌면서 구토나 식욕감퇴 같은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레보도파는 뇌 밖의 대사를 억제시킬 수 있는 다른 약제와 혼합해서 사용한다고 하네요. 원인을 알아냈고 임상시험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니 연구하면 되겠죠. 이제 부작용이 적은 치료제를 찾는 것은 파킨슨병의 원인을 찾는 데까지 걸린 시간에 비하면 세 발의 피일 겁니다. 어느덧 초고령 사회가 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전후로 하여 평균 수명이 두 배 늘었다고 하죠. 모두 과학 발전 덕입니다. 그러나 오래 살게 되면서 뇌세포만 점차 죽어가면서 생기는 만성 퇴행성 뇌질환자가 많아졌습니다. 치매와 파킨슨병이 퇴행성 뇌질환이죠. 호기심을 숙명으로 생각하는 인류는 찾아낼 겁니다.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겁니다. 세심하게 관찰하고 데이터를 모으고 모아진 자료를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공통점을 찾아내는 것. 이것을 잘하는 현재와 미래의 누군가가 치료법을 찾아낼 겁니다. 오늘 파킨슨병을 극복하는 초기 과정을 소개했습니다. 어떤 기술도 홀연히 나타난 것은 없다는 하나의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과학은 이렇게 천천히 발전해 왔죠. 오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든 생각이 떠오르셨나요? 그 정도면 되었습니다. 제가 전하는 교실에서 배우지 못한 바이오 이야기는 새로운 지식을 아는 것보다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게 하는 그런 이야기였으면 좋겠습니다. 생각의 지평을 넓히는 도구 정도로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여쁜 소녀들.
색동옷 입었네. 꽃과 같이 예쁜 그림을 그리래.